10시에 시작하기로 했는데 시험 삼아 조금 일찍 방송을 켰습니다. 그리고 세대나 조립을 해야 돼서, 어휴, 과장님 어서 오십시오. 예, 세대나 조립을 해야 돼서
이병욱님이 안녕하세요. 이 시간에
방송하면서 조립하려다 보니까 이 시간밖에 없어요. 그냥 방송 안 하고 조립하면 언제든지 하면 되는데 낮에는 방송을 켜기가 조금 그래가지고 방송을 하면서 조립을 하려다 보니까 이 시간에 조립을 하게 됐습니다. 일단 27인치 165Hz 오리온 탑싱크 모니터 한 대, 그리고 삼성 CJG5F 32인치 144Hz 모니터 한 대. 오, 무거워. 크기가 장난 아닙니다. 네. 모니터는 지금 당장 필요한 건 아니니까 빼놓고요. 자, 오늘 케이스를 해치, 아이구주 HATCH 6을 쓸 겁니다. 이게 싼 컴퓨터에는 많이들 쓰시던데 게임용 PC에 어떨지 싶어가지고 한번 받아봤는데 일단 조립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키보드는 똑같이 COX의 CK420 기계식 키보드가 두 개는 갈축이고 하나는 적축이에요. 한 분은 소음이 좀 싫으시다 그래가지고 하나는 적축이고 두 개는 갈축입니다. 그리고 마우스는 G102 신형 마우스, 네, 그리고 CPU는 한 대는 i3 9100F로 할 거고요. H310M S2H 보드에 들어갈 거고, 그리고 SSD는 다같이 웬디 블루 500기가. 그리고 여기는 사장님 친구분 건데 1테라 하드 저희가 중고로 그냥 하나 넣어드리기로 했고요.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1650으로 들어갈 겁니다. 컬러풀 1650 이렇게 한 대 들어갈 거고, 그리고 나머지 두 대는 모니터만 다르고 똑같아요. 보드도 똑같고 그래픽카드도 똑같고 CPU도 9600KF 똑같고 파워도 클래식2 뭐 조립을 많이 할 거라서 박스 필요 없어서 그냥 벌크로 받았거든요. 요렇게 두 세트는 9600KF로 조립을 할 거고, 한 대는 그래픽카드도 1650이라서 그냥 옵티머스, 에너지 옵티머스 500W 파워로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9600K에 들어가는 시스템에는 쿨러가 없기 때문에 존스보
오상성님이 히응히응. 오상성님이 안녕하세요.
CR1000 블랙 쿨러 하나씩 들어갈 거고요. 그 다음에 시게이트 1테라 하드 하나씩 들어갈 겁니다. 일단은 사양 낮은 놈부터 먼저 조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아이구주 HATCH 6 케이스 저는 대만족. 저는 대만족. 아주 마음에 듭니다. 저는 일단 대만족입니다. 완전 만족. 조립은 뭐 조금 난이도가 있긴 한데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이거 케이스 좋은 것 같아요. 추천해도 욕 안 먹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때까지 조립해본 케이스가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제가 해봤던 케이스 통틀어서 제일 좋은 것 같은데요. 가격 대비 봤을 때. 예. 가격 대비 봤을 때 이 케이스가 저는 <coughs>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저는 케이스 그렇게 비싼 거, 이렇게 이유 없이 비싼 케이스들을 별로 안 좋아하는 타입이라서 제가 쓰고 있는 GT100 이런 건 좀 특별한 케이스니까 비싸다고 치고, 그리고 저거는 완전히 강철로 돼 있거든요, 케이스 자체가. 그래서 좀 비쌀 수밖에 없는 거고, 저게 아닌 다음에는 이유 없이 비싼 케이스들을 좀 많이 봤는데 그런 케이스들은 좀 아닌 것 같고, 얘는 진짜 완전 실속형인데요. 모양도 이뻐요. 조립이 이제 거의 다 됐는데 보시면 모양도 이 정도면 깔끔한 것 같은데요. 불 들어오면은 더 이쁠 것 같은데 한번 이제 마무리하고 켜서 한번 볼게요. 측면 커버를 이렇게 대충 조립했는데도 부드럽게 닫혔어요. 일단 대만족. 전체 크기가 그렇게 크지도 않고. ME 넘버 4요. 대양 케이스는 제가 왠지 한 번도 선택을 안 해가지고 어떤지 잘 모르겠는데 나중에 한번 볼게요. ME 넘버 4가 사이즈가 뭔데요? 미들이에요?
댕기동자님이 대만족합니다.
미들이에요? 미니에요? 대양 케이스는 케이스가 좀 너무 크지 않나? 아, 이쪽이 잘 안 닫혔다. 아, 미들이면은 대양 케이스도 케이스가 좋다고들은 하는데 이상하게 저는 한 번도 써본 적이 없어가지고 대양 케이스도 다음에 한번 고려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댕기동자님이 내 미들.
좋다고 그러시면. 그때까지 한 번도 고려를 안 했었는데 그 체험판 그분 보니까 완전히 대양 케이스에 꽂혔더만. 대양 케이스의 단점은 이름밖에 없다면서 막 그러던데, 그 케이스에 어떤 거는 대양 케이스라고 영어로 엄청 크게 적어놨잖아요. 그래갖고 그게 단점이라면서 <laughs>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전원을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잘 들어오네요. 한번 꺼졌다가 다시 켜지고.
화면이 LED가 이게 좀 촌스럽구나. <laughs> LED 빛은 조금 촌스럽긴 해요. 이게 회전이 되면 좋을 것 같은데 고정 LED입니다. 저렴이 케이스니까 이 정도면은 만족해야죠. 9100F CPU도 그렇게 나쁘지가 않거든요. 제가 쓰고 있는 3770K overclock 안 된 거보다는 약간 높고 오버클럭 된 거보다는 약간 낮은 상태니까 9100 CPU가 그렇게 나쁜 CPU는 아니에요, 솔직히. 그나저나 뱃살을 빨리 빼야 되는데 뱃살이 안 빠지네요. 쇠가 빠지게 일을 해도 배만 살이 찌네요. 얼굴 살은 빠지고. 요즘에 하도 운동을 안 해가지고 자기 전에 푸시업을 하고 자요. 한 30개씩 3세트 정도 해가지고 한 90개씩 하려고 아직까지 90개 채우지는 못했고 지금 한 60 몇 개까지 채웠는데, 예전에 젊었을 때는 제가 푸시업을 한 200개씩 하고 자고 그랬는데 <laughs> 하루에 한 끼만 먹어야 돼요?
배롱나무님이 하루에 한 끼만 먹어야 합니다.
<laughs> 그거는 참 힘든데. <laughs> 그러면 배롱나무님은 하루에 한 끼 중에서 아침, 점심, 저녁 중에서 어떤 거를 선택을 하세요, 보통? 저도 매일은 아니라도 한 일주일에 3일 정도는 하루에 한 끼만 먹긴 하는데, 제가 일부러 그런 게 아니라 바빠서 그럴 때가 있긴 있는데.
배롱나무님이 운동만 해서는 안됩니다. 댕기동자님이 절대 안 빠집니다. 히복기 아담나요.
그러면 하루에 한 끼만 먹는데 아침을 먹는 게 좋다. 점심. 점심 한 끼만 먹어도 안 죽는다.
배롱나무님이 점심 한 끼만 먹어도 안 죽습니다.
<laughs> 그렇죠. 제가 항상 저희 집사람하고 하는 얘기가 그거죠.
댕기동자님이 저도 배불띠끼입니다.
사람이 밥을 먹을 때, 예전에 우리가 못 살 때, 저희 어릴 때 시절에는 배가 고프니까 이렇게 삼시세끼를 먹어야지 산다 그랬었는데, 요즘에는 너무 과영양이잖아요.
떡기아빠님이 점심 많이 저녁 스킵.
그러니까 딱 먹고 안 죽을 정도만 먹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게 진짜 힘들잖아요. 먹는 기쁨이라는 게 얼마나 큰데 <laughs> 그걸 포기하면서 <laughs> 글쎄요. 일단 <laughs> 닭모이만큼만 먹고 어떻게 살아?
댕기동자님이 하루 세끼 먹고 닭모이만큼만 드세요.
<laughs> 차라리 죽지. 그건 안 돼. 예전에 한참 그런 게 있더라고요. 오히려 이렇게 제가 저녁에 막 이렇게 한 30분씩 뛰고 그럴 때는 식욕이 좀 떨어지던데, 운동을 안 하고 노동을 많이 하니까, 일을 많이 하니까 이게 식욕이 너무 좋아지는 거예요.
배롱나무님이 맞습니다. 살아도 사는 게 아닙니다. 키키키키.
운동을 좀 해야 되는데 시간이 없어가지고 진짜 저도 지금 걱정입니다. 지금 딱 눈 뜨자마자 푸시업 한다고 약속을 해갖고 지금 일주일 동안 지키고 있는데 일어나자마자 자기 직전에 푸시업이라도 좀 하자 그래갖고 팔 힘이 너무 약해져가지고 푸시업이라도 좀 하고 있는데, 예. 82에 83요?
댕기동자님이 저 182에 83인데 배만 올챙이처럼 나와서 걷기 하고 있습니다.
<laughs> 제가 82에 89kg인데 <laughs> 저랑 키가 똑같으시네. <laughs> 저도 지금 딱 배에 힘 안 주면은 올챙이처럼 이렇게 나와요. 지금 87kg, 8kg, 9kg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데, 제가 30살 때 65kg 였는데 이렇게 됐어요. 예전에 PC방 할 때는 105kg 찍은 적도 있습니다. 그때는 진짜 105kg 찍었을 때는 이렇게 의자 없이 앉아서 먹는 음식점 가면은 밥 다 먹고 나서 한 30분 있다가 일어났어야 됐어요.
댕기동자님이
다리에 쥐가 나가지고. <laughs> 그렇게 한번 이게 몸무게가 한번 불어나고 나니까 다시 빼기가 진짜 힘들더라고요. 저는 허리 27이었어요.
댕기동자님이 저도 허리 29 입었어요.
지금은 39까지 늘어났다가 지금 34로 줄였어요. 이제 사무실이 조금 이렇게 일이 많을 때는 약간 아쉬운 게 좀 좁아지면은 작업하기가 조금 힘들죠. 이렇게 해놓고 이 상태에서 한 대를 더 조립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업데이트가 좀 오래 걸리네요. 이대로 놓고 바로 다음 거 조립을 시작하겠습니다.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원은 잘 들어왔어요. 조립은 잘 된 것 같은데 화면도 뜰 것 같아요. 네, 포스팅 완료됐습니다. 스피커가 없어서 비프는 안 났는데 화면이 뜨겠죠.
이도경님이 그래픽 문제가 아니면.
이거 심각한데? 이것도 HDMI 말고 DP로 먼저 뜨고 막 그런 건가? CPU 문제일 것 같진 않은 게 지금 이거 Num Lock이 작동이 된다는 거는 지금 부팅이 된 거거든요.
이도경님이 CPU 문제인가요?
부팅이 된 거고, 지금 일단은 모니터가 이게 지금 HDMI 포트가 없는 모니터라서 컨버터를 써서 그런 것 같은데, 이게 CPU가 내장 그래픽이 없는 CPU라서 테스트가 안 되네. 어떻게 해야 되지? Num Lock이 작동이 된다는 거는 부팅이 됐다는 건데 지금 화면만 안 나오는 것 같거든요. 컴퓨터, 네, 켜보겠습니다. 이게 DP 호환성 문제였다면 이제 화면이 나와야 되는데, 신호 없음. 뭔가 움찔하는 것 같긴 한데 화면이 안 나오네요. 어떻게 된 거지?
이도경님이 오젠이요.
안 되는데요. 이것도 뭐가 문제지? Num Lock은 작동이 되는데. 자, 생각이란 걸 해봅시다. 이제 이게 또 입력 선택이 있을 수가 있으니까 모니터에서 DP로 선택을 해야 될 수도 있죠. 이 모니터 LED는 어디 있는 거지? LED가 켜짐이고. 일단 그래픽카드의 DP 포트를 다 바꿔볼게요. 여기 두 번째 포트에도 오, 떴어. 떴습니다. 떴습니다. 오, 떴습니다. 제 예측이 맞았네요. 아, 이씨. 이게, 아, 참. 제 예상이 맞았어요.
이도경님이 55.
DP 호환이었어. DP 호환. 이게 제가 얼핏 들은 게 2000번대 그래픽 중에서 이게 그 DP 중에서 특정 포트만 먼저 화면이 나온다는 그런 얘기를 얼핏 들은 것 같았었거든요. 딱 그 문제네. 근데 이게 여기서 또 다운이 돼버렸단 말이야. 일단 이거는 화면 나오는 걸 확인을 했으니까 일단 화면이 나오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해결이 돼요. 그 다음에 나머지 문제는 다행입니다. 아이고, 그래도 불량이 아니라서 CMOS 진입해가지고 세팅을 좀 봐줘야 될 것 같아요. 일단 화면 나왔어요 이제. 예. 와, 정말 정말 보기 좋은. 근데 이게 지금 PS2 키보드가 안 먹히네. PS2 키보드가 안 먹히네요. 지금 키보드가 안 먹히는 보드가 하나씩 있거든요. USB 키보드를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아, 딱 걸리는 게 한두 개가 아니네. <laughs> 특성? 9세대 특성이라 그래야 되나? 좀 오묘한 그런 게 있어요. 일단 불량은 아니었어요. 다행입니다. 불량이 아니라서. 키보드를 일단 USB로 바꿔줄게요. 아까 delete가 안 먹혔거든요. 바이오스 진입하는 게 안 먹혔었어요. 그래서 USB 키보드로 바꿨거든요. 바이오스 진입이 아마 되겠죠. 아까는 바이오스 진입이 안 되고 넘어갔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PS2 키보드도 지금 뭔가가 안 되네. 이게 PS2 키보드 안 되면은 문제가 있는 거 아닌가? 일단 모르겠습니다. 일단 화면은 떴어요. 이 상태에서 정답을 찾았습니다. 해치 6 케이스. 과연 결과물을 전면 깔끔하죠? 옆에도 하나도 안 튀어나오고 깔끔하게 정리가 됐죠. 이렇게 케이블들을 이 안에 다 넣는 거예요. 예. 깔끔하게 정리가 됐죠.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도 꼭 좀 해주시고요. 제발 좀 구독 좀 해주세요. 구독자가 계속 줄고 있어요. 제발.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